띵가띵가래 친구들 몰라 한잔할래. Drink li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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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fish 링글링 노는 게 좋아.
둘, 셋, 아싸, 마마마마마. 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
와, 역시 인사만으로 귀가 호강이 되고 있습니다. 오늘 무대에 어떤 무대 준비되어 있나요? 혹시 관전 포인트가 있을까요?
오늘은 정말 아까 말한 것처럼 약간 신전 분위기에 신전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마음껏 느끼실 수
네.
아, 그리고 이제
있고.
네.
날씨가 춥잖아요.
네.
근데 저희 무대 보면 되게 뜨거우실 거예요. 따뜻하게 겨울을
오!
뭔가의 장치가
보내실 수 있는. 네.
파이어가 나오려나? 네.
따뜻하게.
네, 뜨뜻하게 이 마마무 분들 이 무대 말고 다른 무대도 준비되어 있는 무대가 있을까요?
아, 또 이제 또 스페셜한 무대가 이제 언니랑 제가 하는 또 무대가 있고 이제 화사 또 솔로 무대가 이렇게 있고 볼거리가 아주 다양합니다.
네. 좀 더 추가적인 무대가 있을까요, 화사 씨?
아, 어, 어, 엄정화 선배님이랑
있잖아요. 맞아요.
네.
이번에 포켓몬이라는 싱글을 내셨는데 또 영광스럽게도 제가 또 함께 하게 됐습니다.
네.
무무들 메리 크리스마스! 사랑해요.
우후! 우후! 하트 하트!
하트, 하트, 하트.
감사합니다.
스탠바이.
이거라도 먹고 싶어. I do. 서러워도 어쩌겠어. I do. 모두 다 미워 어느라 했어. 날 무너뜨리면 겁이 되나 외로워서 어떻게 미움마저 삼켰어. 화낼 힘도 없어 이유도 없고 너 그리 안 미워 가던 게 그냥 가 왜들 그래 서럽게. Mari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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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나는 밤이야. 널 괴롭히지 마. Oh Maria, 널 위한 Maria.
이미
네, 저희 모니터 한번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바로 녹화 준비할게요.
이거 아 이거 할 때 자리가 너무 좁아가지고 음. 하세요. 아야 이야. Hey yeah, 비긴 것 같아. 애초에 이길 생각 따윈 없어. 봐, 너나 나나 다 끝난 마당에. Ayo, ayo, you got me jumping like a crazy clown. 뭐해? 썩은 이빨 뽑아내야지. 아야. I love you. 세상을 다 줄 것처럼 말할게. 이제 서로와 싸울 경험 한번 하리 뻔한 배대 네 얼굴에 침을 뱉어. 점 하나 생겨 우린 남이 있다. 못된 사랑놀이에 미쳐 이기적인 넌 이젠 지쳐. 눈물인지 또 빗물인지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. 눈물이 뚝 떨어진다. No, no, no. Oh, oh, yeah. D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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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툭 떨어진다. 눈물이야 눈물이야 아야. 눈물이야 눈물이야 아야. 눈물이 툭 아야 떨어진다. 뚝 떨어진다. 뚜뚜뚜뚜뚜뚜뚜 라타타타타타타타 뚜뚜뚜뚜뚜뚜뚜.
뚝 떨어진다. 눈물이야 눈물이야 아아아 해피엔딩 뚝 떨어진다. 눈물이야 눈물이야 아아아 처음에 네가 뚝 떨어진다. Let's go. 딩가딩가 친구들 모아 한잔하네. Drink like a like a like a fish. 띵가띵가 노는 게 좋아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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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. 나나나나나 딩가 딩가 유자적해 여기 방구석에 언제부턴지 세월거리가 꽤나 멀지. 이 여름이 다 지나면 차가운 땀이 나네. 밤이 또 낮이 넌 제자리만 돌고 돌아.
부족해 비타민 D 아까워요 delivery 하필 완벽한 날씨 청개구리 너 원래 진순이.
내 친구 날 버리고 외로움만 쌓이죠. 해놓고 시간이 필요해. 띵가띵가래 친구들 모아 한잔할래. Drink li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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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fish. 띵가래 노는 게 좋아. Yeah. 띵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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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.
띵가띵가해.
띵가띵가래 친구들 모아 한잔할래. Drink like a like a like a fish. 띵가래 노는 게 좋아. 띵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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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.
우리 같이
띵가 띵가래 We are gotta get away. Let's go. 띵가 띵가래 Baby do you wanna dance?
나나나나나 딩가딩가.